일도 칠천
지작 가니어 메바 매물을, 아니 그거를 왜, 왜 사시는 거예요?
레고님 안 올라오네요.
그냥 적당히 키우다가 그 갑충 크리븐 루트 타는 게 제일 무난한데? 그 얼마 못 써요. 진짜 잠깐밖에 못 써, 가니어. 아니 뭐 도와줄 수는 있는데 그 왜, 그 왜 너무 짧게 쓰-, 쓰는 시간이 너무 짧은데? 아 무슨 마음인지는 알죠. 기분이 좋으시잖아는 아는, 알고 있긴 한데 가니어 들고 있는 거 저분한테 처분하죠. 설거 아, 아 좋은 가격에 거래.
감사합니다. 칠백십일 쓸게요.
하, 진짜
감사합니다. 칠백십일 쓸게요.
알겠습니다. 어쩔 수 없네요. 제 아껴놨던 가니어. 아, 팔기 싫었는데 진짜. 아, 진짜 어쩔 수 없네. 아, 가니어 진짜 팔기 싫었는데. 아, 진짜. 아, 너무 정들어서 진짜 나 팔 수 없는데. 아, 진짜 주인을 찾았구나, 네가. 아, 이거 십 퍼센트 이 장 육십 퍼센트 삼 장 가니어를 파는 날이 오다니. 아, 나 진짜 팔기 싫었는데. 그래, 좋은 주인을 위해서라면 내가 희생할게. 아, 이십사 가니어 오백. <laughs> 이거 얼마냐 그러면? 내 건 몇이냐? 이십육에 럭이? 이거 얼마예요 그러면? 니마 이거 얼마에 사실 거예요? 이거 택배 보낼게요 그러면. 레고야, 너 구독자를 벗겨먹으려고 하냐? 그러니까 머리가 벗겨지는 거다. 뭘 벗겨요? 나는 벗길 생각도 없었는데 와서 먼저 벗으셨잖아. 이억이요? 뭔 이억이야. 천만 원에도 안 팔릴 것 같구만. 마이너스 구십일 퍼센트? 이 정도면 잘 털었다. 만약에 팔리기만 하면. 마 구십일 정도면 잘 팔렸어. 저분보다 백만 비싸게 삽니다. 뭔 소리요? 잠깐만요. 아, 또 바람잡이들 티나게 와가지고 옆에서 막 이렇게 한 번씩 거들고 막, 어? 이렇게 막, 어? 둠칫둠칫하지 말고요. 기다려보세요. 아, 진짜. 저거 영상에 얼마 들어갔는지 일단 한번 보자고. 오, 지작 가니어 일 위 크크. 이 영상이네.
달리면 육십 퍼센트작으로 좀 꺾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얼마에 샀지? 삼백이었죠? 삼천, 오천 들어갔네? 주문서 다 썼냐? 우리 주문서 다 썼어?
가야겠지?
일티마가 이십오 미만 가니어를 쓴.
<laughs> 연병을 하네.
롤링 썬더 지작 가니어 슛!
<laughs> 구백에 털어볼까요? 구백, 구백에 사시나 물어볼게요. 그 장공으로 교환 어떤가요? 장공이요? 장공 육십 퍼센트 네 개 있으세요? 아, 천오백 생각 있다고? 아, 거짓말 좀 하지 마요, 진짜로. 진짜면 보내주세요, 천오백에. 아니, 거짓말 하지 마요. 뭐야, 진짜잖아! 에? 아니, 나 김유진 사실 가니어의 시세를 잘못 알고 있었던 건가? 헐, 유. <laughs> 그러면 형 좀 잘 고침님, 정말 죄송한데 두 장만 더 보내줄 수 있나요? 그냥 아니요, 그냥 priest 열심히 키울게요, 유유. <laughs> 그냥, 그냥 팔자. 이건 그냥 반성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분한테 보내주자. 자, 어? 마침 노가다 목장갑이 있잖아. 공심노목 최저가 사천오백. 뭐야? 아니 그러면은 그냥 바르면 사천오백 아니야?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첫 장에 터지는 게 오히려 좋아. 괜히 한두 장 붙으면은 어지러워져. 대머리 도적. 잠깐만, 이걸로 노가다 목장갑을 만들어서 돈을 복사해보는 건 어때? 나 뭔가 사기로 했는데. 어? 이 사람한테 사기로 한 게 왔다. 상급 카티나스를 장착해줍니다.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사백이십만 메소 주고 산 전신갑옷 행운 주문서를 가볍게 눌러줍니다. 그럼 돈을 잃죠. 뒷골목의 제이엠. 아이템을 제작하고 싶어. 장갑 제작. 노가다 목장갑. 일곱. 일곱 개면 됐어. 이 정도면 세 개는 붙는다고. 이걸로 큰 돈을 벌어야겠다. 일단 하나는 성공. 일단 하나 성공. 하나 성공. 아, 장난하지 마. 두 개는 붙을 거야. 나 내가 정확히 알아. 이거 붓펑붓이다. 붓? 펑붓붓이었나? 아, <laughs> 하나만요. 어! 아니, 큰 돈을 벌려고 가니어 지작을 팔았는데 돈이 다 사라졌어. 아, 뭐로 반등하지? <laughs> 어떻게 흉측한 매숭이 같은 생각이 자꾸 드는걸? <laughs> <laughs> 어떡해. 아니 난 십 퍼 한 장은 발릴 줄 알았는데 이게 어떻게 이런 이런 어떻게 <laughs> 이런 일이. 조금 사야겠는걸? 개멋진 나무 택배 보내주세요. 방금 전? <laughs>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아 진짜 어떻게 미리 알고. 어? 어? 아니 반등할 수 있는 길이 있었잖아. 반등하려면 이게 있었네. 심지어 네 개야. 흡! 흡! 에잉! 왜 한 장도 안 붙지? <laughs> 씨발 버그인가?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 마흔... 지금 사십육 연펑이냐 씨발 이거? 흡! 뻐! 펑. 펑. 붓! 에? 에휴. 아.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후. 사탄의 마귀의 노름에 빠질 뻔했네. 어? 일비인가? 흐차. 두다다닥!
이걸 멈춰요?
개쪽팔려. 화비인가? 화비! 퍽!